안녕하세요. 운동치료사 김휘수입니다. 골프를 치시는 분들 중에 팔꿈치 안쪽이 아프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팔꿈치 안쪽 내측 상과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골프엘보라고 합니다. 손목과 손가락을 구부리는 동작을 많이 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손목 굴곡 근육이 짧아집니다. 팔꿈치 안쪽에 붙어있는 이 근육들이 짧아지게 되면 힘줄은 당겨지면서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골프의 특징 중 하나는 강한 그립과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발생하는 골프채의 무게와 관성을 이 근육으로 버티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내측 상과염이 많이 생겨 골프엘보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특히 스윙을 할 때 골프채를 잡기 위해서 굴곡 근육들이 수축을 하게 되지만 관성에 의해서 늘어나게 되면서 이 근육들은 원심성 수축을 겪게 됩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수건을 비트는 행위나 손가락과 손목을 많이 구부리는 사무직의 경우에도 골프엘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스트레스로 인해 손목 굴곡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는 상태에서 발생하는 과도한 원심성 수축이 골프엘보의 주요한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프엘보에 대한 운동치료의 핵심은 짧아져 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것과 원심성 운동을 통해 근육과 힘줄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골프를 치는 경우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을 다른 곳보다 더 강하게 쥐기 때문에 굴곡근 중에서도 새끼손가락 쪽에 가까운 안쪽 근육이 더 뭉쳐있을 수가 있습니다. 벽과 전완부 안쪽 사이에 공을 끼워주고 적절히 압력을 가해서 앞뒤로 움직여주는 식으로 근육을 풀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관절 근처까지는 가지 않고 가운데의 근육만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전완부 전체를 풀어주기 위해서 엄지를 위로 보게 하고 같은 방식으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으로 근육을 눌러준 상태에서 손목을 앞뒤로 움직이는 방식과 또한 손목을 회전시키는 동작으로 근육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근육을 풀어주고 나서 손목과 손가락 굴곡 근육에 대한 원심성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손목과 손가락을 살짝 구부려준 다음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펴줄 건데, 이때 운동하는 손은 버티려는 힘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주면서 천천히 펴줍니다. 버텨주는 힘을 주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은 하지만 반대쪽 손 힘에 의해서 근육 길이 자체는 늘어나므로 원심성 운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힘을 많이 주면 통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통증이 없는 선에서 버티는 힘을 천천히 올려가면 되고, 횟수는 열 개씩 이 세트에서 삼 세트까지 늘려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가벼운 무게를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영 점 오 킬로그램이나 일 킬로그램으로 먼저 운동을 해보고 통증이 없는 무게로 시작을 합니다. 손목을 구부려주고 그 위에다가 무게를 올려줍니다. 손목을 바닥 쪽으로 천천히 삼 초에서 사 초간 내려줍니다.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손목을 올려주고 다시 천천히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전완부 안쪽 부위에서 근육이 사용된 느낌과 긴장감을 느끼시면서 진행하시면 더 효과적이며 십 회 삼 세트가 무리 없이 가능해지면 무게를 영 점 오 킬로그램씩 늘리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운동은 손목 회전 동작을 통해서 진행해 볼 건데, 덤벨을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절반 정도 넘어오게 되면 덤벨 무게가 바깥쪽으로 쏠리면서 전완부 안쪽에 부하가 많이 걸리는 것이 느껴질 텐데, 그 부하를 느끼면서 천천히 같은 속도로 떨어뜨려주면 되겠습니다. 돌아올 때는 반대쪽 손으로 돌려주고 다시 천천히 바깥쪽으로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이 번 운동과 마찬가지로 횟수와 무게를 똑같이 늘려가면 되겠습니다.